마. 정신없는 거 하지 마.
이거 보낸
불법 영도 틀고?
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.
뭐요?
보내지 마라. 제가 또 케이님 방송보다 배운 거 있거든요. 괘씸 성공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.
아, 이런 건 눌러야 돼.
왜 나쁜 것만 배워나요? 너네가 나쁜 짓을 먼저 했잖아. 제가 괘씸 성공 어디서 배웠는지 알아요?
나쁜 게 아니야.
그 케이님 우주 수박 게임 하고 계시더라고.
팡팡팡팡 팡팡팡팡.
그래서 딱, 딱 들어갔어. 근데 내가 들어가자마자 깨신 거야. 들어가자마자 딱 태양이 만져졌어.
아, 태양염. <laughs> 자, 반냐맨 태양 만들기.
헐, 개쩐다 하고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, 열심히.
자, 여러분.
<laughs> 근데 누가 막 미션을 건 거야.
미션 받으라고요.
미션을 걸었는데 막 케이님 막 승질내서 아니 이런 미션 왜 거냐고 하고 이제 보여주셔서 딱 보니까 착살단 <laughs> 기지 들어가기.
뭔 착살장 기지가지야.
야, <laughs> 아니 착살단 기지 들어가기를 미션으로 걸면은 <laughs> 그리고 막 채팅으로도 자꾸 어, 지금 기지에 다 모여있어요. 지금 착살단 다 기지에 모여있어요. 막 <laughs> 인사만 하러 가죠? 응? 그러고 있어 그냥.
그러고 있다고. 괘씸 성공이라고. 자, 그 괘씸 성공 누를게요. 자, 왕괘심 성공. 자, 착살단 기지가기 불가능이야. 비현실이란다. 자, 추억의 과거 여행. 자, 과거 성공이에 과거 성공. <laughs> 과성. 뚜루릉. 음, 과거의 성공.
예명하고 있네.
야, 이거 안 뜯어져 왜 이렇게 이거. 아이고, 슈팝스 짜증나는 게 그거라니까. 이거 끝에 그지같이 안, 안 아우 씨.
안녕하세요. 티비의 죄석입니다. 오늘은 싫어서 스킵을 한다고 하는데요.
저.
하지만 이 주장에는 아주 큰 오류가 있습니다만 케이님은 여장 영도는 넘어가고 괘씸할 정도로 노래 부른 영상만 스킵한다는 것입니다.
묻어서 뻑적거린다고 소리.
어쩌면 케이님이 자신이 게이조이기